A packet of diamonds thrown against the wall.
아니, 다 봤어?
Reach into my pocket, feel nothing at all. Falling through fingers, tracing waterfalls. Rush hour's over. Think I missed
아이, 빨리빨리 다녀야지.
아니, 얘가 니 잘나.
안녕하세요.
그래. 안녕하세요. 세알남입니다.
세알남입니다. <laughs> 네, 그만.
세알남이에요.
카메라 나 들어.
<laughs> 오, 씨, 오!
<laughs> 자, 2024년 장마가 시작되기 전에 우리 세알남 구독자분들은 앞유리에 유리발수 코팅을 짱짱하게 해놓으셨을 거예요. 자, 근데 비가 진짜 너무 많이 내려요. 근데 자동차 운행을 또 안 할 수도 없어요. 그리고 유리발수 코팅을 해놨다 해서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이게 그 마케팅 영상에서 보던 이렇게 그냥 60km 밟으면 이렇게 쫙쫙 올라가는 거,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비가 이렇게 때려박으면 소용이 없구나라고 느끼실 거예요. 와이퍼질로 결국에는 막 빗물을 튕겨내게 될 텐데, 그러다 보면 점점 점점 유리발수 코팅제가 깨져가는 거를 이제 운전하다가 발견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유리발수 코팅이 되어 있는 차량에, 그리고 여름철에 비가 안 내리는 오늘 같은 날에 잠깐 잠깐 임시방편으로 유리발수 코팅을 살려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좀 촬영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유리발수 코팅제가 안 돼 있으신 분들은 자, 이 영상을 먼저 참고하시고 유막 제거랑 유리발수 코팅 먼저 해 놓으시면 됩니다. 오늘은 기존의 세알남을 구독해 놓으시고 세알남 영상을 잘 시청하시고 유리발수 코팅이 되어 있는 차량만 해당되는 영상이에요. 자, 우리가 해놓은 유리발수 코팅은 그냥 알칼리성하고 산성을 냅다 뿌린다 해가지고 죽는 그런 코팅제가 아니에요. 자, 그럼 왜 죽냐? 일단 비를 맞고 이 미네랄이 잔뜩 낀 상태에서 와이퍼질을 계속 반복하다 보면 마찰에 의해서 죽어요. 물리적인 마찰에 의해서. 그리고 비를 한번 딱 맞았어. 예를 들어서 비가 싹 내렸어. 내렸는데 갑자기 해가 떠. 그럼 유리발수 코팅이 잘 돼 있는 차량에도 물때가 남아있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또 좀 더러운 비 내림일수록 조금 더 이제 물때가 보인다는 게 생겨요. 근데 코팅이 잘 돼 있으니까 워셔액 한 방으로 깔끔하게 사라지죠. 그때도 데미지를 입는 거예요. 미네랄이랑 이물질이랑 앉아있고 와이퍼가 밀어주고 당겨주고 반복하다 보면 그냥 자연스레 유리에는 스크럽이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작은 미세먼지 알갱이들, 또 비 내리면 땅에서 튄 그 이물질도 마찬가지고 옆에 트럭에서 한 방에 막 물벼락이 날라오기도 하고 하다 보면 이물질이 여기 자연스럽게 앉아있거든요. 그 상태로 와이퍼질을 계속 하다 보니 그냥 죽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네 가지의 방법을 소개해 드릴 건데, 일단 세차는 깔끔하게 해놔야 됩니다. 방금 설명했듯이 비가 내리고 난 다음에 여기 이물질이 앉아있다 했죠. 근데 이물질이 있는 상태에서 코팅제를 다시 올려주면 코팅층이 잘 안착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그래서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프리워시도 해주시고 카샴푸질을 최대한 이제 유리 쪽은 조금 더 꼼꼼하게 신경 써서 밑에질 해주시면 된다. 그리고서 지금 드라잉까지 다 끝내놨어요. 첫 번째 방법, 내가 산 유리발수 코팅제가 남아있다 하면 그거 그대로 발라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많이들 질문하시는 게, 형, 저 유리발수 코팅제를 바르고 나서 시간이 지나서 와이퍼질 하다 보니까 코팅층이 깨졌어요. 유막 제거 다시 해야 돼요? 라는 말을 많이 하거든요.
할 필요 없습니다. 그대로 그냥 먼저 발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여러분들이 맨 처음에 유리발수 코팅을 작업하실 때 유막 제거를 해놓으셨잖아요. 유리의 기름을 없앤 다음에 드라잉만 하고서 코팅층을 얹어놨잖아요. 그 코팅층이 살짝씩 깨진 거지. 특히 이제 발수층이 깨진 경우들이 좀 많아요. 자, 두 가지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하나는 기름막이 밀어내는 모습이고, 하나는 비딩은 없지만 이런 식으로 물을 밀어내는, 물과의 저항이 있는 어떤 코팅층이 형성되어 있는 그런 느낌을 보여줄 거예요. 내 차도 지금 나오는 영상처럼 물을 저렇게 튕겨내요, 그냥 비딩만 안 생겨요 하시는 분들은 그대로 그냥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대부분이 그럴 거예요. 유막 제거랑 발수 코팅까지 잘 해놨으면은 그 위에 유막이 생기지가 않아요. 코팅층 위에 기름막이 앉아있다가 그냥 세차하면 자연스럽게 그 기름막들은 다시 날아갑니다. 그래서 유막 제거를 안 해주셔도 된다는 거예요. 단, 내가 유리발수 코팅을 해놓고서 진짜 꽤나 오랫동안 관리를 안 했어. 예전에 내가 유막 제거하기 전처럼 앞유리에 기름이 있어서 물을 이렇게 튕겨내고 있는 것 같아. 그러면 그때는 유막 제거 다시 해야 돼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지금처럼 보수를 해놓으면 괜찮겠죠? 그럴 때만 유막 제거하시면 되고, 최소 3개월 미만 혹은 6개월 미만에는 유막 제거하실 필요가 거의 없어요. 그냥 덧방만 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코팅이나 세차를 자주 하면 할수록 관리가 편해진다는 말은 여기서 나와요. 아유, 하기 싫어, 얘 거. 아유.
<laughs> 잘해줘, 내 차.
그러니까 내 차도 아닌데 내가 해야 되니까는 아우, 하기 싫어. 아우.
강동규 인성이 이렇습니다, 여러분. 어?
반대쪽에 할 걸 그랬나?
아주 그냥 지차 아니라고 그냥 막 안 하려고 하고 막
아, 여기는 그냥 내비둘 걸. 그러면 닦아주시면 기존의 코팅층이 또 있기 때문에 더 잔사 없이 더 깔끔하게 세정이 가능할 거예요. 아, 세정이래.
코팅이 가능하지 그냥.
<laughs>
그 세정 코팅 그 말을 잘 못해가지고 그러지. 맞잖아.
나 안 해.
아니, 알았다고.
자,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 깔끔하죠? 코팅제를 갖고 있는 사람은 세차 깔끔히 하고 드라잉한 다음에 남아있는 유리발수 코팅제 발라주고 닦아주면 끝난다. 자, 다음.
이거는 진짜 안 해줘?
와, 형, 저 유리발수 코팅제 다 썼는데 그럼 어떻게 해요? 전 못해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계시고 계신 물왁스 발라주시면 됩니다. 근데 유리에도 가능한 물왁스가 있어요. 자, 유성 코팅제 유리에 바르지 말라 그러죠. 유리막 코팅제 유리에 바르지 말라 그러죠. 그냥 물왁스들 중에서도 예를 들어 카나우바 계열들 유리에 바르면 좀 유분기 많이 남거든요. 그런 거 말고 좀 SiO2 계열들은 보통 이제 유리에도 같이 사용이 가능한데 그런 것들 발라주세요. 이렇게 뿌려주시고, 방금 전에 제가 그랬죠. 유막 제거를 미리 해놓으면 그 위에 기름막이 앉지 못한다고, 앉아 있더라도 세차 과정 중에 날아간다 그랬잖아요. 유리발수 코팅층 위에 왁스 코팅층이 앉아서 그걸 보강해 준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이런 걸로도 발수를 충분히 올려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주의해야 될 점은, 제가 코팅 하신 분만 이 영상 보라 했는데 코팅 안 하신 분들이 이거 보다가 내가 사용하는 물왁스도 유리에 사용해도 되는 건데 하고서 유막이 있는 채로, 유막 제거를 안 한 채로 그냥 물왁스 갖다 바르면 어떻게 된다? 물왁스도 기름 베이스잖아요. 어쨌든 그 기름이랑 섞이면서 더 난리가 난다. 코팅층 위에 물왁스를 발랐을 땐 상관이 없는데 이게 유막만 남아있는 상태에서 물왁스를 바르면 섞여가지고 아주 그냥 난리 나요.
유막이 막 더 쌓일 겁니다. 그리고 그 상태로 완전히 왁스들이 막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이 위로 번지기도 하고 난리가 날 건데.
그래서 유리발수 코팅이 먼저 되어 있어야 이 물왁스 효과를 본다. 자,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고, 간단해. 오늘은 간단 영상이야. 그리고 이렇게 분명 유리세정제인데 유리세정과 코팅이 동시에 되는 그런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이런 녀석들을 발라줘도 유지보수가 돼요. 간단하죠? 또 여기도 말 그대로 유리세정제가 아니라 유리세정 코팅제이기 때문에 유리발수가 먼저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이런 녀석들로도 코팅해주면 코팅이 잘 입혀집니다. 그리고 이 유리세정 코팅제랑 이 물왁스 같은 경우에는 슬립감들이 조금씩 있어요. 장마 직전에 내가 유리발수 코팅제를 해놨는데 와, chattering 생겼어. 막 이렇게 와이퍼 드득드득드득 거리는 chattering 현상이 생겼다 하시는 분들은 이 두 방법을 같이 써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러면 그 chattering 현상이 잡히기도 해요. 자, chattering 하니까는 그냥 생각이 난 건데, A라는 코팅제는 chattering 현상이 안 나는 애로 유명한데 벤치에다 바르니까 chattering 현상이 나요. 근데 B라는 코팅제는 chattering 현상이 나기로 유명한 애인데 벤치에 바르니까 안 나요. 그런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요즘에. 그래서 코팅제가 잘못된 게 아닐 수가 있으니까 이건 그냥 참고만 하시고, 문제가 생기면 저런 대안이나 혹은 와이퍼나 코팅제를 바꾸시면 잡힌다. 그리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방법이에요, 이거는. 봄부터 제가 이제 습식 코팅제를 많이 소개해드렸죠. 그리고 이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아졌더라고요. 유리발수 코팅층이 깨졌을 때 습식 코팅제를 뿌려주면, 근데 어차피 습식 코팅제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 도장에도 쓰고 이 휠에도 쓰고 앞쪽에도 쓰고 이렇게 쓰실 거란 말이에요, 보통. 그때 그냥 유리까지 같이 뿌려주라 이거예요. 그래서 저희 세알남 영상 보고서 습식 코팅제를 미리 사용하셨던 분들은 유리발수 코팅제가 깨진지 모르셨을 거예요. 아마 얘가 계속 보강을 해주고 있었기 때문에 눈치를 못 채셨을 거다. 습식 코팅제가 제일 간단하긴 합니다. 사실 도장도 한 번에 되고 유리도 되고 뭐 틈새도 되고, 그래서 여름에 많이 추천을 드리는 거고, 하여튼 습식 코팅제도 지금 유리에 뿌리자마자 바로 저렇게 뭔가 유리발수가 다시 되살아난 것처럼 된 이유도 유막 제거가 먼저 돼 있고 그 다음 유리발수 코팅제가 올라가 있기 때문에 저렇게 나온 거지, 유막 제거가 안 된 상태로 습식 코팅제를 유리에 계속 뿌려대면은 습식 코팅제도 결국엔 유분기들이 좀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유막이 계속 쌓인다. 결론은 유리발수 코팅제가 먼저 돼 있는 사람만 볼 수 있는 약간 특혜다. <laughs> 그냥 세차만 한 다음에 그 다음 원하는 것만 그냥 더 발라주기만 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나머지 세대 차량도 원래는 어땠는데 이렇게 작업해 놓으니까 어떻게 변했는지 before after 영상 좀 보여드릴게요.
그냥 완전 처음 발랐을 때 그 감동 그대로가 나타납니다. 아, 누가 만들었는지 참.
뭐, 혼자 뻐기가.
많이 살아났죠?
이야.
오, 좋다.
이 유리발수 코팅제보다 조금 더 부족해요. 조금 더. 약간 모자란 느낌? 살짝. 근데 이 정도면 충분하지 뭐.
충분하지.
차량 4대 모두 4가지 방법으로 유리발수 코팅층을 다시 되살려냈어요. 유리발수 코팅제, 그 다음 또 습식 코팅제, 유리 세정 코팅제, 그 다음 물왁스까지 발랐잖아요. 이 4가지가 경화가 다 필요한 아이템들이에요. 그리고 요즘처럼 이런 장마에는 날씨가 꽤나 습해요. 그리고 일단 우리나라 여름에 저녁은 조금 더 습하고요. 여러분들이 이걸 발라놓고서 사실 물을 쏘실 일은 거의 없겠지만 방금 보여드렸던 영상보다는 경화가 된 다음에는 더 이쁜 퍼포먼스가 나올 겁니다. 지금은 저희는 뭐 촬영하고서 바로바로 쏘니까 이렇게 나왔는데, 하여튼 근데 그래도 이쁘지 않아요? 하여튼 경화가 되면 더 잘 된다. 이 영상 보니까 이 제품이 더 좋아 보이고 저 영상 보니까 더 저게 더 좋아 보이고 이렇게 생각할 필요 없이 이 관리 방법만 알면은 유지력은 길게 끌고 갈 수가 있어요. 이 영상을 좀 참고하시고 그분들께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유리발수 깨졌어, 나 이거 어떻게 해? 나 이거 관리할 줄 모르겠어 하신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아, 더워. 이 영상에선 땀 한 방울 안 나나 보이죠? 진짜 나 진짜 다 젖었어 옷이.
물속에 있는 것 같아요, 진짜로.
오늘 진짜 너무 더워요, 너무.
네가 뭐 한 게 있다고?
내가 한 게 없어?
그 가벼운 카메라 대충 들고 있는 주제에 내 차 4대를 지금 했어.
너 이게 가벼워?
4대를.
그냥 너 혼자 했냐고, 너 혼자.
4대를.
우리 다 같이 세차를 했어요. 우리 다 같이.
욱성이는 이 가벼운 거 이거 운동도 안 되는 거 들고 있고.
우리
야, 이거는 야 어깨 운동도 못해 이걸로는.
지금 네가 생각하는 건 뭐 헬스장인데 핑크 아령이 아니라고.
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더 욕해?
감사합니다.
마저 해, 마저 해.
예, 뭐 감사합니다.
왜 자꾸 내 촬영 때 데리고 나와서.
아, 도와달라며. 도와달라고 해서 도와주는 거 아니야.
내가 언제 그랬어? 데리고 나오지 말라니까?
안 도와준다 그러면 진짜로? 어?
봐봐, 내가 나오지 말라 그랬잖아요.
<laughs> 왜 카메라 내려?